멋봉리 직업 진로 정하셨나요?
직업이요? 아, 모르겠어. 농부냐 어부냐인데. 아, 근데 농부 좀 구리. 템튜브 가자! 뉴! 아, 이거 어지러워 멀미나. 삼 인칭으로 하라고? 어? 아, 조명이 춤을 추는데요? 이것도 어지러워! <laughs> 이것도 어지러운 것 같아.
탬탬님 동숙님 거랑 물지 것도 일단 수확을 하고.
음...
서리 여왕이라고? 벌써 히든이라니?
아깝긴 해. 그냥 딱 한 사이클만 돌리자. 이제 저 한 번만, 딱 한 번만 할게요.
해주고 다주 심어주고 삼십 분
단감 단감. 아야야, 한 번만. 다, 다하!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다주야.
어? 여기 <laughs> 니네 집 아니지 않아?
어, 어?
어, 어, 어,
너 오늘 들어왔잖아.
어?
내 집이 어딘지 어떻게 아는데.
어, 그래.
<laughs> 내가 아직 소개 안 시켜줬잖아.
<laughs> 어, 응, 어제 내가 방송 다 봤어. 나 어제 참여 안 하는 동안 방송 열심히 봤어.
아, 아, 아.
아, 서리 중이었구나.
아, 스포. 아, 앵무, 아니, 앵무, 아니, 잠깐만. 인간 앵무새. 아, 잠깐만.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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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왜 내 시청을 통제하지?
<laughs> 아, 아, 미안.
왜 내 시청을 통제하지? 탬탬아 힘들지? 내가 좀 도와줄까?
아니, 아니, 다주야, 다주야. 이거 들고, 이거 들고 하면 힘이 덜 든다?
어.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갱이를 들고 하면 버, 배고픔이 덜 달아. 그지?
아! 아, 그 차이가 있구나.
응, 너도 한 거야.
어, 몰랐네. 어? 어? 아, 잠깐만.
아, 했잖아. 경험치 먹었잖아. 그럼 뱉어내, 샘.
으아!
<laughs> 너 집 어디야?
야, 내 집?
어.
제이 눌러봐.
제이?
저 오른쪽에 섬 하나 보이지?
어.
그 다주도요라고.
뭐? 저렇게 외딴 곳에 지었다고라?
아니, 근데 여기 질 곳이 없어.
아, 그렇게? 아니, 잠깐만. 세범님 땅 저거 뭐야?
아, 야, 저 보여? 아니, 세범 언니가 지금 저기 땅 넘어가. 세범 언니 지금 헬기로 농사해.
아니, 트랙터도 없는데 저걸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아, 몰라.
저거 진짜 순수 노동인데?
세범. 아, 근데 농사가 너무 맛없더라.
맞아! 쓰레기야!
그래, 개쓰레기야.
근데 어부 딸깍 했더니 낚싯대 하나 쓰는 동안 칠천 원 버는 거야.
어? 응. 천 원짜리 낚싯대를?
오.
어? 어, 잠깐만. 어, 많이.
그래가지고 빨간 약 먹고 그냥 여기서 낚시만 했잖아.
아, 근데 진짜 빨간 약이긴 한데?
응. 아니, 그러니까 농부가 그 왕길에 뭐 나중에 제일 잘 버는데, 근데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지.
응. 아, 또 그 말이야? 또! 또 그 소리야? 인정. 야, 근데 탬탬아, 이런 말 해도 돼?
응. 뭔데?
너 귀엽다.
<laughs> 나 코 막혀서 <laughs> 소리가 좀, 좀 많이 초딩 같긴 하지 지금.
좀 보글보글하네. 너 좀 귀엽다.
<laughs> 아니, 나 지금 감기 한 달째다?
아니, 너 악노라고 괜찮았어?
아, 근데 놀랍게도 괜찮더라.
응.
그 적응이 됐나봐. 아, 근데 탬탬아, 너랑 나랑 같은 선, 너랑 나랑 같은 종족이 아니야. 어?
너는 무슨 종족인데?
나 거인.
<laughs> 아이씨.
너 로아 티저 봤어?
어.
나 그때 촬영할 때 힘들었잖아.
안녕하세요. 왜? 아! 와, 다시! 와, 깜짝아! 이거 뭐야 이거? 아우, 지네! 아우, 징그러! 어이씨, 징그러.
어, 존나 징그러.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너 멋있다. 너 왜 왜 잘 잡냐?
아, 나 그냥 도끼로 그냥 샥샥 하면 죽지.
네? 아, 근데 나 진짜 개깜짝 놀랐네.
지네 천 원이야?
어?
야, 지네 천 원이래.
천 원이라고?
어? 잠자리채 사야겠다. 나 이만 원 있는데.
어, 야, 근데 돈 버는 거 진짜 빡세다.
나 지금 이 일차인데 내 수중에 이만 원 있잖아.
음.
<laughs> 나 이거 초대 어떻게 해?
어. 아, 하루에 한, 하루에 만 원씩 버는 거구나.
<laughs> 초대 어떻게 해? 그리고 심지어 오늘 세금 내야 되잖아. 진짜 럭키비키잖아?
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니, 양띵님 어떻게 너 하루 만에 했냐?
어, 모르겠어. 나도 신기해.
아니, 확실히 이게 마크 그 짬밥이 다르긴 하다잉. 그래, 나중에 놀러 갈게.
응.
다주도.
왜 날 음흉하게 보는 거지?
잘가.
어, 근데 템저 저거 뭐임?
응? 상어다. 와! <laughs> 잠깐만! 야, 뭐야 이거? 에? 어, 진짜 뭐임? 와! 와! 아! 아! 뭐야! 조스다! 조스가 나타났다! 다주야! <laughs> 조스가 나타났다! 아니, 상어가 왜 날아? 이거 운영자지?
아, 연기 개 못하네. 아!
말이 되나? 갑자기 상어가 왜 하늘을 왜 나는데?
<laughs> 상어 체험 어떠셨어요?
<laughs> 진짜 리뷰 오 점. 아니다, 리뷰 사 점. 연기력 조금 실망.
아, 아, 근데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름은 바꿔야지. 다음에 좀 반응 맛있는 사람 나오면 말해주세요.
놀란 건 괜찮.
저희 상어쇼 지금 출장 방문 중이라.
아.
그래가지고 내가 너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끌어오려고 열심히 노력한 거였거든.
뭐? 아니, 소름 끼쳐. 별점 오 점이다. 연기 지렸다.
<laughs> 사장이잖아.
너만큼 연기했으면. <laughs>
초대하고 하던데 탬탬님도 당연히 십만 원 모아서 초대하신 건가요?
예. 흠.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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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테마 이 일차인데 초대 못하셨나봐요. 근데 초대당할 친구도 일찍 초대받을 기대감이 없을 거라 괜춘할 듯.
뚜뚜뚜뚜. 맞음. 그리고 내가 말할 때도 언, 막 빨리는 못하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라 했음. 아?
제가 뭐라 했어요? 예? 언제 할지 모른다고요? 언, 언제 할지. 여러분들이 주신 소중한 치장품 랜덤 뽑기. 하! 하. 근데 헤드셋인데 왜 파란 가방이지?
일러서 제발.
좀 확장했어요?
됐다.
에?
좀 확장했어요?
야, 돈 있냐?
Hi, 나 뭐 바뀐 거 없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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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
뭐 있냐?
<laughs> 아, 저 방금
돈 있냐?
돈 있냐?
헤드셋 사서 돈 다 썼어요. 용돈 다 썼는데.
야, 이거 엄마가 사줬냐? 야, 이뻐 보인다?
에, 에, 이거 부모님이 사주셨어요.
와, 헤드셋 뭐야?
야, 이거 그 맥스인가 그거 아니야, 이거 아련아?
<laughs> 아, 아니에요. 저 짭이에요.
야, 이쁘다. 아련이 지금 파란 바지 입어서 잘 어울리겠다.
<laughs> 제, 제가 더 파란데.
어때요? 제가 더 파란데?
아, 너, 너 대답 되게 꼬박꼬박 잘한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니까.
그냥요. 제 색깔이 누가 봐도 제가 더 파란 게 맞지 않나. 하, 하.
아, 그래?
역시 엠지 무서워.
아. 그니까 요즘 무섭다, 애들.
<laughs>
너 돈 없어?
헉 일
네, 저 이거 사느라 용돈 다 털었어요.
아, 그래? 너 어디 산다고?
네. 저 안 살아요. <laughs> 저 죽었어요.
<laughs> 아, 귀신이시구나.
아, 네네네네네.
아, 네, 귀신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아, 들어갈게요.
아, 야, 근데 귀엽다.
귀엽지?
어, 귀엽다. 잘 어울리네.
에?
진짜 잘 어울리네.
이거 지옥 갔다 올. 너 금 있어, 물지야?
금 조금 있어. 줘?
어, 나 그거 시, 신발 만들 수 있나?
누나는 금 신발은 왜? 이거 왜? 어디다 쓰게?
지, 지옥 갈라고.
아, 지옥 가서 뭐 하게?
피글렛 석영 캐서 경험치 올리려고.
아.
어? 석영! 좋아. 석스레이 뭐야, 석스레이! Oh my! 제발 떨어져라. 응, 질질질질질. 떨어지면 그냥 바로 휠 굴려가지고 바로 어림없지 귀환석. 예, 후딱 찍어. Oh my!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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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지구가 빼고 그거는 희망. 어제는 농구 십 레벨이 코앞이라 서리하고 오늘은 전부 이십 레벨을 참지 못 떨어지면 레전드 찍습니다.
저거 석영인데 불타고 있는 거?
템황.
절대 싫어. 이게 스타팅의 특권이네. 사람들이 아직 별로 못 털어갖고 그냥 살짝만 돌아다녀도 되게 많아. 에? 어, 어씨 무서워. 한 명이니까 한 명과는 맞서 싸우자. 어, 두 명은 안 되네. 어, 더 있네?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한 명씩. 다굴은 아니잖아. 착하지? 착하지?
가나요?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그냥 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아 그냥 쓸걸!
깜깜 금갑옷 던지세요.
와 <laughs> 씨! 진짜 비상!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아, 근데 오래 있어야 돼서 모험 같은 거
물지야! 물지야, 금 조금 더 있어?
어, 있어.
나 금 신발 진짜 하나만, 하나만 더 줄 수 있어.
와꾸 나왔어.
아이씨.
제발.
그럼 네 개 필요한가, 신발?
스포한 사람 나와라 롤.
고마워.
야, 죽- 죽었어?
죽었어! 비상! 진짜 비상이야! 레벨 오 분이야, 레벨 오 분이야. 지금부터 오 분 아닌가?
뭐 다들 알고 있었잖아.
아, 제발. 아, 눈 내멀어, 씨.
뷰가 조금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찍을까요?
울 시간이 어딨어, 지금! 어디야? 잠깐만, 안 보여.
스폰이나 상자 네 개 써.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못 들어오지, 이제!
다방장 잘 만나서 이런 구경도 하네.
너네 이제 못 들어오지! 해다! 해다! 와, 진짜 해냈다! 진짜 해냈다! 아, 무서워!
송이야.
네.
아, 닭살 돋아. 아, 나 너무 스릴, 나 진짜 너무 스릴 넘쳤어, 진짜. 아, 아, 오늘 도파민 할당치 다 채웠다, 진짜로.
그래도 피지컬은 좋았잖아 한잔해.
오 년 넘게 방장 방송 봤는데 처음으로 보지 못하던 템템버린이었다.
<laughs> 아니, 나, 나 치고 진짜 장난 아니었다, 진짜로. 물지야, 정말 고맙다.
아니, 그 정도야?
덕분에 speedrun 성공했다.
아, 다행이네.
인챈트부터 하고 경험치를 털고 가벼운 마음으로 찻! 차, 왜 삼손만 나오는 거냐고. Hello, 어, 도연이.
Hello hello.
Hello, hello.
아니 누나 그럼 얼마 있는데?
나 지금 전재산 이만 원이야.
초대한 거지 이미?
안 했어. 못했어. 지금 못한다고.
사람을 못 초대한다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만 골드를 번 거야, 누나?
절대 농사하지 마라, 도현아.
<laughs>
그냥 땅으로 들어가라.
농사는 후반이 좋댔어. 기다려, 내가 석유 가져올게.
뭔 석유야, 트랙터 벌 돈도 없어.
<laughs> 내가 석유 가져올게.
니네 석, 니네 석유 팔 곳도 없어. 농부 다 망했어.
아, 또 농부들 또 빌드업 벌써 한다, 이거.
뭘 빌드업이야!
끔찍하다.
나 어부할 거야!
와, 어떻게 하루 만에 빌드업을 해, 님들아.
나 어부할 거라고! 진짜 망했다니까!
와, 진짜, 진짜 심하다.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진짜 네가 해봐야 되는데. 너 그냥 농부해라.
이상하다.
단골 멘트 나왔죠?
아!
다른 농부는 초대했던데.
진짜 열받네.
일단 나도 돈 좀 벌고 올게.
오케이.
아우. 이따 보자고.
농부 꼭 해라.
어, 아이, 농부는 사기라서 안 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나 낚시, 낚시해야 되는데. 이십 찍어야 되는데.
탬탬님, 탬탬님,
에? 어? 동숙님 hi hi.
밭 하여 밭 확장 안 하실 거예요?
어떡하실 거예요? 동숙님 딱 정하세요.
근데 그거 놀라운 사실. 저 지금 어부랩도 올라가고 농부랩도 이십 렙 다 둘 다 넘었어요.
놀라운 사. 근데 지금 아직 그거 못 정한 거잖아요, 그죠?
네, 탬탬님 몇 렙이에요, 농부?
저 농부는 이십, 십삼.
어부는요? 아니, 사실 농부신데?
에? 아니요, 아니 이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더 확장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나. 나쁘지 않지 않나.
아 설마 아 알았다 알았다. 동숙님 정하셨구나.
어떤 거요? 아니, 정한 건 아니고요.
근데 물지는 이미 그 보셨어요? 가입한 거?
네, 근데 그거 저것도 가입만 하고 쓸모가 없는 게 어부가 통발이 중요한 건데 통발 칠십 렙부터 쓰는데 너무 섣부르게 판단한 게 아닌가.
네. 아.
그래서 제 생각은 어부가 돈이 안 되면 사십 렙 때 노조 가입해서 대충 트랙터 끌면서 농부 호소하다가 이제 어부 레벨 더 올라가면 이제 어? 어부가 더 준다면 그냥 이제 어부로 이제 바로 전직. 얼마 하지도 않아요. <laughs> 얼마 하지도 않아요.
<laughs> 아 근데 맞긴 해. 못 바꾸는 것도 아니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음.
나중에 다 밭이 넓어지면 트랙터를 무조건 써야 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
그래서 옥장판이 얼마라고요?
네.
석유의 값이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이거든요.
그죠?
그러면 그때 광부들이 설마 막 담합하거나 석유값을 폭등을 시켜버리면 우리는 아 그래?
응.
이럴 줄 알고 농사 안 합니다 하고 어부 전직.
어 바로 한, 한 방 먹이고.
우리는 예. 어 우리는 휘둘리는 게 아니야.
오.
우리는 왜냐면 능력이 있으니까 두 개 다 할 수 있으니까.
오, 어, 좀 멋있어요.
근데 그 온직 순혈 농부들은 그게 안 돼. 이거 아니면 우리 주, 굶어 죽어. 그러면 또 이제 바다에다가 농작물 막 집어 던지는 거지.
어, 어쩔 수 없이 하고. 어.
아! 하면서 트랙터로 막 바다에 투신하고. <laughs> 아, 어?
동숙이 형. 근데 형, 형,
어.
트랙터 받았듯이.
형을 보는 시청자분들은 형이 트랙터를 끄는 모습을 보고 싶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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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아, 아니,
어,
그래.
어떻게든 팔라고.
어, 어,
<laughs>
아니 그런 짜치는 행동하지 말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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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어.
그,
탬탬이랑 확장하려고 했어.
네.
네, 어제 그 빌려간 곡괭이가 이, 이 보시면은 수명을 다 해가지고.
네. 아, 드디어 돌아왔구나. 예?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진짜.
여구대는 그 여러 개 팠다고 한다더니
아, 이거, 야, 이건, 인간적으로 이거, 진짜, 잠깐만.
<laughs>
색깔이 없잖아요, 핑크사랑님.
아니 <laughs> 아니 형 이거 봐봐 씨발.
없네.
고치는데 십팔 렙 들어.
<laughs> 아니 뽕을 뽑았네?
이거 쓰라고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쓰레기 나한테
어.
아니 깨지기 깨지기 일보 직전에.
버리는 거잖아.
<laughs>
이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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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이거 하나 만들어줄게요.
네.
아 얘는 이미 수명을 다 했어.
예. 예.
그러니까요. 언제 그러니까 두 개 다 이제 힘을 길러놓죠.
아
저 확장
어, hi.
조금 더 좀만.
들어갈게요.
오케이, 저도 그럼. 근데 물진 어떡하지?
야 광지야 렙 몇이냐?
낚시 말동무만 해주죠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삼십일.
선생님.
네.
아니 진짜 잠깐만. 아 이건 이건 주기 좀 아까운데?
에? 잘 떴어요?
<laughs> 다 가져가거라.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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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장난 아니죠?
대종우!
하는 거.
뭐가 갖고 싶은가?
혼자만 잠글 수 있잖아.
행운이 갖고 싶습니다!
섬세한 손길은 갖기 싫은가?
필요 없습니다.
행운 이 레벨도 괜찮겠는가?
괜찮습니다! 아니 뭐야?
자, 탬탬버린 일로 와보세요.
왜? 아니?
종결 떴어요.
미친?
자, 확인해 보거라.
더 만들어 와야 돼.
나이다!
아, 이, 이 정도면은 어제 곡괭이 값 충분히 한 걸로 내가.
아니 한 거 이상인데요?
아이 뭐 잘 샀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야호! 알아.
만 원이 에반데.
탬탬님, 탬탬 왜 낚시 안 하세요?
아, 저 자랑할 게 있어서.
뭐 어떤 걸?
저 제 거 괭이 한번 봐보실래요?
뭔데?
미션은
갱이요?
네.
에이피아이 한 개.
와, 아니 지렸는데?
지리지 지리지!
어? 뭔데?
종결
봐봐.
아니 근데 누나 그러면 농사하겠다는 거야?
만들어버렸잖아. 어?
어디 있어요?
어? 아, <laughs> 물자 아니 물자 물자. <laughs> 아니 아니 좋으니까.
아니 우리 어제 어원결이 했잖아. 누나
미쳤네?
그럼 그럼 아 아직 이십 못 찍었어.
왜 가입 안 해? 왜 어부 가입 어부 조합 가입 안 해? 왜? 아 그래?
저도 행운삼밖에 없는데.
칸 비움.
어부가 비 오는데 갱이 자랑하는 거 되게 웃기지 않냐?
아 아니 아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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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냥 나를 그냥 돌려치기 업어치기 매치기 해버려?
아니 어부가 비 오는데 낚시 손씨를 하지 않아. 혼자서 또 분주하게. 달리기 오래 뛰면은 막 하이 온다고 하잖아. runner's 뭐 하이인가 그런 게 있다며. 어? 오셨네 탬탬님.
네.
오셨네.
와.
억지 억지 이거 아니죠?
와 근데 동숙님 진짜 낚시에 정 없다. 혼자 낚싯대 기본인 거 봐.
어? 다 만들었어요?
그렇긴 하네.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써야 되지 않나?
근데 근데 탬탬님 지금 되게 골프채 골프 관심 하나도 없는데 골프도 없는데 골프채 자랑하러 골프 사교클럽 오신 분 같아요.
네.
왜냐면은 비 오는데
뭐, 뭔 소리예요? 저 님들이랑 같이 쓰려고 이거 떡밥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낚싯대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서운합니다 진짜.
오, 오,
저 어부의 마음 뜨지 않았어요.
역시 역시. 근데 탬탬님 어부랩 몇이?
우리 어원결이 튼튼한 거지?
그럼 그럼
야 지환아, 탬탬님 어부랩 몇인지 알아?
어? 몇인데?
십삼. <laughs>
십사! 아니 십삼.
아니 누나 뭐 했어?
아, 나 오늘 바빴어.
농부.
나 지옥 갔다 오느라.
근데 속보 탬탬님 농부랩 이십 렙.
이게
또 물지만 진심이죠?
아니 나도 진심으로 이렇게 낚싯대도 만들고 떡밥도 만들고 이렇게.
그건 공용 레벨 오르니까 만드는 거.
아, 아니. <laughs> 아니야. 그런, 그런 의미로 만든 거 아니야.
나중에 날 버리고 농부를 간다면 내가 반드시 보복할 거야.
나는
아니,
나 알고 있어.
억까지.
아니,
멍청한 건 제가.
나는
그럴 일이 없지, 물지야.
어쨌든 농부 만약에 간다고 하면은 기대해.
<laughs>
기대 안 되는데? 가기 싫은데? <laughs>
물지가 저렇게 말하니까 너무 무섭다.
나 바로 옆집인 거 인지하고 있어야 돼.
야, 야, 너도 근데
응?
물고기 낚는 어부.
농사 늘려야 된다니까? 너, 너 롤만 해?
가스라이팅 하지 마.
너 배구도 하고 다 하잖아.
그러네. 너 배그도 하잖아.
그래놓고 왜? 롤만 해, 너가? 게임에선 근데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
아, 이거 건의해야겠다. 이거 투자 못하게 건의해야겠다. 말이 안 된다.
<laughs> 왜?
아, 애초에 서버가 그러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인데.
왜? 아니, 지하기, 아니, 니 하기 싫으면은,
아치야!
<laughs>
아니, 지 하기 싫다고 건의해. 니도 들게 하라고.
아니, 근데 동숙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네.
아까 저한테는 약간 막 농사 막 양날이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저를 꼬시고는 그냥 물지 옆에 오니까 <laughs> 갑자기 저를 막 무슨
그럴 거면 그냥 어부만 하는 게 맞아. 이야기대로면.
템템님, 근데
공 갑자기 막 공격을 하니까는 제가 막 어지러워가지고.
저희가 트랙터 몰고 계속 농사 짓잖아요?
네. 네.
괴물쥐가 무조건 저희 논밭 파괴시킬 거예요.
<laughs>
<laughs> 관리해야죠.
아, 멘탈 관리?
네, 사회 적응시켜야죠. <laughs> 교화시켜야 돼요. 저 친구 백 퍼센트.
아, 산수치 내리고 있었구나.
예, 저희가 또 분명 농사한다고 그냥 아이 뭐 어부야 하고 그냥 이러잖아요. 흑화해가지고 저희 농사 농장 저기까지 확장하면은 백 퍼센트 다 때려 부숴요, 진짜.
아, 메달리스트.
<laughs> 산씨 내려줘야 돼요.
아, 그건 맞긴 해.
어, 예.
그건, 그건 맞긴 해.
이거밖에 안 나와?
답하니까 지금 십팔?
아니, 십팔?
<laughs>
아, 나도 그것만 할까? 그냥 눈 딱 감고 십만 원 벌 동안?
지옥, 지옥 광고 한번 할래요?
아, 이따가 가야 예.
돈 필요하신가요?
저도.
아니, 제가 돈이 별로 또 필요가 없는데.
에?
대출?
대출? 이자 얼만데요?
대출? 음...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laughs> 이틀 내로 갚는다는 조건으로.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세금도 생각해보면 오만 원 이틀? 어느 정도가 양심적일지
야를 어느 정도가 양심적일지?
모르겠네.
<laughs> 뭔가 이십 퍼센트 이러면 존나 비싸 보이는데 육만 원 이러면 좀 싼 거 같지 않아요?
에?
아니야?
굉장히 비싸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그런가?
잘못
어, 뭐야, 뭐야?
굉장히 비싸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뭐야?
아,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뭐야, 저 표범 있어.
저거 어떡해!
조심해.
저거 심지어 선빵 때려! 어떡하지?
모르겠다. 일단 농사를, 일단 농사를 지어야겠어.
어떡하지? 도망가야겠다.
독감 가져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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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경험치 먹었다. 상자 확인하러 갈랬다가 어떡하지?
아니 저거 누가 잡지? 나 실수로 소환해가지고. 어, 내 경험치가 어디 어디였지? 아니 경험치가 이게.
어떡하지? 생각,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는데.
<laughs>
경험치 못 주나?
너 배가르면 주, 드릴 수 있긴 하지.
아니 그러면 내 것도 드려야 되는데.
알뜰하게 다 서리하셨네요.
아니 뭐 횡령했으면은 그만큼 다시 납부해야 되는 거 아닐까? 아, 너 지금 레벨 몇인데?
삼십구.
어씨 높긴 하네.
동숙님.
네.
혹시 잃어버리신 거 없으세요?
제 경험치 드셨나요 혹시?
아니 아니 제가 먹은 게 아니고 주운 건데.
네.
그 어떻게 드...
쓰세요?
아니 아니 어떻게 이게
다음에 인챈트 한번 해주세요.
아, 아 그럴까요?
예.
에.
지금은 필요 없어서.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죽어가지고 드릴까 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다, 아이템 다 빼고 오긴 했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선생님 목숨 그거 잘 부지하세요. 혼자만의 목숨 아닙니다.
어, 혼자만의 목숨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네.
넵 넵. 오.
안 돼! 다 죽어 이거! 멸망해!
표범 어딨어요? 표범 있다고 와서.
앞에 있습니다요.
앞에 있어요. 앞에.
여기 물에 물에 지금 둥둥 떠다녀요.
어, 진짜네?
풍스코.
아니 풍스코는 벌레만 잡습니다.
<laughs> 벌레만 잡나요?
아 저건 안 되나요?
동물은 동물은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무서워가지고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기 근처도 못 가겠어요.
에이씨 안 되겠다.
간다 풍스코.
안돼 나 낚싯대 좋은 거 만들어서 안돼 안돼 안돼.
어.
에?
제가 어그로 끌 테니까 때리실래요?
잠깐만 나도 그럼 도끼 들고 와야겠다.
제가
그게 가능하려나?
다 같이 잡아봅시다. 레이드 합시다.
비켜!
왔다 왔다 왔다.
출동.
나이스!
풍스코 믿고 있었다고.
원딜 보여줘 그렇지. 몇 딜이야?
피터 얼마예요?
팔 딜.
잠깐만 잠깐만.
오고 있어.
온다 온다. 지켜! 풍스코 지켜!
내가 내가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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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때렸어. 와! 잠깐만! 잠깐만!
어그로 핑퐁해! 어그로 핑퐁해!
미친! 미친 호랑아!
무섭네.
근데 택도 없는데? 나 삼 달아.
누가 화살 백 발만 주실 분. 화살 백 발만
화살 백 발은 없는데? <laughs> 아니 검은 보따리 이거 크림슨 발로 어떻게 할 거야?
그 마을에 있으면은 안 단대요. 마을에 있으면.
용암을 부어볼까요?
어? 용암?
어?
어?
구워볼까요?
어 동숙이 형!
어.
어떻게 살아났어? 형 뱃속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소화됐어 소화됐어.
아니 주인을 먹, 물긴 해도 먹진 않아.
아,
어, 우리의 너무 죽이지 말자. 그냥 마을에서 키우면 안 되나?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야, 형, 형 죽자마자 바로 나한테 달려와가지고 어?
목줄을 그럼 제대로 하셨어야죠.
아니
근데 얘 왜 안 와?
어? 템템이 소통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한번 taming 해볼게요.
네.
오케이. 오, 가보자.
표범아. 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온다, 온다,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우쭈쭈쭈쭈쭈쭈.
뭐야 뭐야 뭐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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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먹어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멈춰, 이거 먹어!
물잖아!
와, 너무 세.
어, 너무 무서워, 잠깐만.
물잖아! 마을 망했다. 시스의 크림스말로 이거 어떡할 거야?
아니. 어,
세.
터진다! 입마개 하라고, 입마개!
입마개 하라고!
캔맘 누구야?
왜 안 저런데?
뭐야! 잠깐만. 내 경험치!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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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어!
누구 또 죽었어?
우리 애가 놀라서 난폭해졌어요.
<laughs>
아, 한동수님 거예요? 한동수님 풀었어요?
아, 동순이 거예요!
아, 제가 이게 실수로 풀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저 물렸잖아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입마개를 하셔야지 이거.
아, 우리 애가 원래 안 그러는데 놀라가지고 그래서 안락사 시켰어요,
어쩔 수 없어. 어?
죽여, 아, 죽였어.
우리 애 지금. 예.
네.
안락사, 아이고.
닌겐이 미안해. 우리 애.
십만 복수라는데?
아, 나 돈 빌리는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네.
탬탬님, 그래서 결정하셨나요?
아, 육만 원? 사실 제가 초대하는 사람이 진짜 피닉스박님도 너무 좋아할 만한 사람이라 이게 사실 그건 비밀이긴 하지만
삼식인가?
이 취향 아님?
아직 공개할 수 없지만 아무튼 좋아할 거임. 그래서
아, 그 말은 지금 너무 비싸다.
살짝 애누리가
아, 그러면 오천 원 깎아드릴게요.
오천 원이나!
네, 이거 세금 떼면 아무것도 안 남는 거 아시죠?
오천 원. 그니까요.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네. 근데 누구예요?
아, 디스코드 메시지로 알려드릴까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대박이죠?
아니, 잠깐만.
진짜 놀랍죠?
아니, 이 사람이 온다고?
네.
아니, 아니, 근데 외국인이잖아.
미스터 비스트요?
아, 아 말하면 안 되지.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그렇게 됐어요. 좀 어떻게 하다가 연락이 닿아가지고 이틀 내로 갚겠습니다요.
아, 그렇게 됐어요? 네. 아, 좋아요.